일로 와. 일로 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은섭이가 넣어볼까?
여기다 넣어볼까, 이누정?
반짝반짝.
쏙. 이거 넣어줘, 여기다가.
그치? 너무 잘했어.
쏙.
그치?
그렇지.
이렇게 따라. 어? 아니야. 그럼 여기다 콕콕 넣어볼까? 자, 선생님 봐봐. 반짝반짝 작은 별이 입에 걸렸네. 쿵쿵 쿵쿵쿵. 그치? 쿵쿵쿵. 아누 안녕. 안녕. 나는 코끼리야. 뿌뿌. 나한테 간식을 주겠니? 이렇게. 다 있다. 우와, 다 있어.
아니, 아니야.
무슨 느낌이야? 한 번 더 해볼까? 무슨 느낌이지? 어? 이게 무슨 느낌이야? 괜찮지? 처음에 아이들이 이게 뭐야? 다시 링글링글링글링글링. 오! 다시 링글링글링글링. 오!
에.
선생님 손에서 여기다가 넣으면 링글링글링글링. 오!
오.
돌아가는데?
오프, 오프, 오프.
한 번 더. 링글링글링글링. 오! 돌아가네 손에서. 뼈뼈뼈뼈뼈뼈뼈. 어? 뼈뼈뼈뼈뼈. 선생님 뚫어지겠는데? 오, 그래. 선생님 봐줬어, 이제. 어이구, 잘했어. 선생님 봐줬어. 어이구, 고마워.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이쁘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이. 자, 현아, 선생님이랑 한 번만 도와줄까? 선생님, 선생님 손.
짠. 우와. 강경 젓갈.
유조미도 젓갈 먹을 거야?
음.
와. 유조미는 아무것도 못 먹어요.
유도미 밥 올 거예요.
강경 호텔.
어?
너만 신기해?
음.
덩치가 너무 적어가지고 에휴.
어, 이런 전, 전축 옛날에 외할머니 댁에 있었는데. 이누덤 신기하지? 이누덤 신기하지?
이거 해봐.
음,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야지 꽃이. 꽃이에요. 보여줘 꽃.
꽃 보여줘, 인우덤.
꽃이에요. 다 뜯었어요.
아, 다 뜯어버렸네.
엄마 봐봐, 엄마. 유정아, 엄마 봐봐.
인우덤.
유정이 이쁜지. 유정이 이쁜지. <laughs> 코가 이뻐.
뭐니?
이쁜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나라 연금은.